아무리 좋은 재료 가져다가도 버무리는 사람에 따라서 양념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잖아요. 네. 어머님이 십일 년 동안 레시피를 똑같이 해서 만들어낸 김치입니다.
네.
맞잖아요.
네, 저희 어머니가 정말 대단하시다고 저도 생각하는
그럼요. 예.
아, 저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
게 저는 이름만 걸어놓고 남한테 맡기는 김치가 아니거든요.
음.
저희 어머니가 하나하나 밥 관리를 다 하세요. 재료 관리들.
강원도 내려갔다 오시고. 네.
네, 저도 어머니가 없었으면 아마 이 사업을 이렇게 오래 하지 못했을 거예요. 그냥 집에서 살림만 하시던 주부세요.
네. 음.
예, 뭐 요리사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, 하지만 그냥 집에서 가족들에게 해주시던 그 마음으로, 그 레시피로 하기 때문에 저희 thekimchi가 집김치 같다는 말을 정말 많이 들어요.
집김치, 친정엄마 김치 다 그런 맛이에요.
네. 네.
그러니까 먹어보신 분들이 십일만 명이 이상 다시 찾는 김치가 thekimchi인데 살짝 이동해서 오늘 무조건 십 킬로그램을 가져가시는 거고요. 아무래도 이제 양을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보여드리면 열무가 우선 일 킬로그램 가고 이게 지금 더운 여름철에 구 킬로그램의 포기김치가 가는데 배송도 중요하잖아요.
네.
아이스박스에다가 드라이 아이, 저기 아이스팩 넣어가지고요.
음, 음.
이중 포장해서 가요.
시원하게, 그리고 안 익은 상태로 도착을 하니까 그냥 기호에 맞게 익혀 드셔도 좋고, 저는 이게 오면은 반으로 나눠요.
예. 오.
그래서 반은 익혀 먹고 반은 안 익은 채로 먹고, 그리고 김치는 쉬면 신 대로 또 신맛이 나잖아요.
아, 진짜. 세상에. 예.
익으면 익은 대로 또 잘 익은 맛이 나고, 그래서 참 여러 가지 맛을 맛볼 수 있는 음식인 것 같아요.
와. 그러니까 저도 그거 알려주셔가지고 집에서 딱 배송받은 날 반 담아가지고 김치냉장고 안쪽에 넣고요.
네. 네. 네.
반은 밖에다 꺼내서 살짝 익혔거든요.
그리고 이거 배송받는 날 그냥 안 익은 김치 쭉쭉 찢어서 그냥 뜨거운 밥만 있으면은 밥 한 공기 뚝딱입니다.
진짜 맛있더라고요. 예. 오! 와. 저희 이거 그릇이 넘쳐날 정도예요.
어우, 진짜 많다, 오늘.
네.
요즘 같은 시기에 포기김치가 구 킬로그램이 가고요.
응.
열무 물김치가 또 일 킬로그램이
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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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더해서
아이고, 아이고.
예.
쏟으셔도 괜찮아요. 이게 넘쳐나니까. 그리고 이 국물이 엄마들 집에서 김치 담글 때 육수 따로 안 내죠.
예.
네. 노가리 육수 냈어요, 우리. 노가리 육수 내가지고 고객님께 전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육수 하나도 버릴 게 하나 없어서 국물 가지고 다양하게 요리하라고 하시고요. 소리 한번 드리, 들려드릴게요. 주문 당일날 버무려서 고객님께 갑니다. 오, 이거 보세요. 여기 보시게 되면 켜켜이 양념을 속까지 싹 다 발랐어요. 어디 하나 빈틈이 없죠. 비어있는 게 하나도 없죠. 근데 이것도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된다고.
네.
이게 또 철학이시더라고요.
저 너무 많이 바르는 거 안 좋아해요.
어.
예.
텁텁해요, 또.
아, 그러니까 적당히 너무
네.
아, 예.
네.
과하지도 않고 머리끝까지 근데 양념이 싹싹 들어가 있고요. 제가 먼저 맛봐도 될까요?
예.
음. 여기 이제 멸치액젓하고 잘 익은 새우젓하고, 네. 그리고 노가리 육수에도 다시마, 표고버섯, 무, 양파 넣고 장시간 우려서 굉장히 시원하거든요.
<laughs> 요때가 나는 제일 정말 맛있고,
아, 진짜로?
음.
또 이제 잘 익었을 때도 맛있고.
음.